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어, 찾은 줄 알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도 점심을 먹고 나니까 갑자기 하늘이 어, 까맣게 변하더니 이렇게 소나기가 내렸습니다. 네. 아, 소나기를 보면서 참 또 이 더운 날씨 무더위를 식혀주는 은혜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마침 우리 또 위더스 찬양의 빈들의 마른 풀같이 아주 멋진 또 어울리는 선곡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찌 보면 또 오늘 오전의 말씀도 또 그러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또 우리 오늘을 위해서 특별히 오신 우리 하재송 목사님께서 또 우리 빈들의 빈들 같은 메마른 심령 위에 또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준비한 게 아니었는데 그래도 꽤 말을 잘했어요, 제가. 네. <laughs> 네, 오늘 말씀을 한번 <laughs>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좀 읽어보면서 기쁘게 받아들이기가 좀 힘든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굉장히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육 절 말씀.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 되지 못하고. 네. 예수님을 따르려면 부모, 처자, 형제, 자매, 자기 목숨까지 미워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뭐 다 미워해야 되는 건가? 다 가족들을 뭐 끊어내야 되는 건가? 집을 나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말씀이죠. 그런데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십칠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네, 또 말씀하시죠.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 그런데 한 군데 더 있습니다. 삼십삼 절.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세 번이나 예수님께서 반복해서 강조를 하고 계세요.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그러면 다 갖다 버리라는 말인가? 다 갖다 바쳐라는 말인가? 이런 고민이 들겠죠. 그럼 이 말씀대로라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모, 형제, 처자, 형제, 자매 미워하고 어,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되고 그리고 모든 소유를 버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그래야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읽혀집니다. 이렇게 한다면 우리는 아무도 제자가 될 수 없을 겁니다. 누구도 자신 있게 제자가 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가 그렇게 못 지킬 말씀을, 우리가 순종할 수 없는 말씀을 주시는 겁니까? 그렇지는 않겠죠. 아니겠죠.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조금 관점을 바꾸어서 읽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바쳐야 하는 거, 하는가가 아니라 내가 무엇을 더 사랑해야 하는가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이 말씀을 사랑의 관점으로 읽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방금 이 세 구절을 살펴봤는데 이 세 절, 세 구절 가운데 바로 망대 비유가 있어요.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삼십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네.
이 말씀은 건축을 하려면 비용을 잘 계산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야 끝까지 건축을 완공할 수 있다는 뜻이죠. 어, 이렇게 고속도로를 타고 지나가다 보면 큰 건물이 지어지다가 만, 말아, 만 그런 건축물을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공사가 중단돼 가지고 폐건물이 되는, 아무도 관리하지 않아서 흉물스럽게 방치된 건물을 종종 볼 때가 있어요. 어, 그런 것처럼 예수님 당시에 그 헤롯 가문, 헤롯 왕이 건물을 많이 올렸다고 합니다. 건물을 많이 올렸는데 끝까지 완공하지 못하는 건물이 많았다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서 저거 다 짓지도 못할 거, 저 비용을 다 감당하지도 못할 걸 왜 올렸냐 라면서 비웃었다고 합니다. 지금 예수님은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음. 건축을 완공하려면 건축을 시작하기 전에 그 비용을 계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하기 앞서서, 시작하기 앞서서 얼마만큼 비용이 들어가야 하는지 계산을 하는 건 당연한 거죠. 그리고 시작을 했다면 끝까지 그 비용을 감당해야 되는 거죠. 책임져야 되는 겁니다. 만약 기초만 쌓다가 공사를 그만둔다면 아무도 그걸 건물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시작하지 않는 게 나았다며 비난을 할 겁니다. 지금 예수님이 그 말씀하시는 거죠. 내 제자가 되는 것, 비용이 들어가니 계산 잘 해보라는 겁니다. 짓다가만 망대처럼 되지 말고 제자가 되기로 했으면 끝까지 가야 한다는 겁니다. 가다가 말면 아니간만 못하다라는 우리 말의 그 속담처럼 말입니다. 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굳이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요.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가시는 곳에 따라다녔습니다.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예수님의 인기는 대단했습니다. 구름대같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가시는 곳을 쫓아다녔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다녔을까요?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는 다 각양각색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신기한 기적을 이루는 걸 보고 싶은 사람도 있었고, 그런 기적의 혜택을 받고 싶은 사람도 있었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가르침을 듣고 싶은 사람도 있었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이 로마 제국을 물리치고 독립하기를 바라고 소망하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건 그냥 마냥 좋아서 따르는 게 아니고 이유가 있었다는 말이죠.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는 예수님께 바라는 것이 있어서였어요. 기적이든 뭐 지적인 깨달음이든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는 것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유익이 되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녔다는 말입니다. 얻을 게 있으니까. 한마디로 제자가 되려는 이유가 예수님의 덕을 보려고 했다는 말이죠. 어쩌면 우리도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게, 예수님을 따르는 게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예수님 덕을 보려고 하시는 건 아닙니까? 예수님한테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받기 위해서. 우리는 교회에서 은혜라는 말을 잘 씁니다. 구원, 사랑, 긍휼, 용서, 네, 이런 말을 많이 들어요. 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고 우리는 거저 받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런 말만 들으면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어느새 우리는 받는 게 전부인 신앙생활을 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받는 것만 생각하고 앞으로도 계속 받기만을 원합니다. 또 그렇게 내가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한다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안 주시면 어때요? 안 주시면 서운하고 속상하고 섭섭하고, 다른 사람이 그 응답을 받고 무언가 은혜를 누리면 또 그게 괜히 배가 아프다는 말이죠. 그래서 낙심하게 되고 믿음도 약해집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무슨 말씀을 하세요? 내가 너희가 구하는 것을 주는 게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이 있다. 내가 너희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다. 라는 말씀이에요. 그 비용을 내가 요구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비용, 네. 비용이라고 하니까 우리의 마음이 조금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어, 되게 마음이 무거워지고 그렇죠. 어, 그런데 사실 이 비용이라는 것은 우리는 늘 비용을 지불하고 살아갑니다. 어느 정도 대가를 치르고 살아가요. 뭐 부모와 자녀 사이를 볼까요? 부모는 어린 자녀들을 먹이고 입히고 보호해줍니다. 예. 그런 수고를 하죠. 고생을 하죠. 마찬가지로 자녀들도 부모의 말에 순종을 해요. 부모의 울타리 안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야 그 관계가 유지가 됩니다. 남녀가 결혼을 할 때도 마찬가지죠. 결혼이라는 건 이 사람만 사랑하겠다는 약속입니다. 배우자를 제외한 다른 이성적인 사랑, 이성적인 관계는 포기하겠다는 약속이에요. 다른 이성의 유혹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 부부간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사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배우자 아닌 다른 이성적인 관계는 포기해야 됩니다. 마음을 주면 안 돼요. 그게 바로 지불해야 될 비용입니다. 제자도 그런 비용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제자의 관계에서의 비용이 있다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불러주신 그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그 제자라면, 그 은혜로 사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을 절대 놓지 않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요. 예수님의 사랑을 약하게 만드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과의 관계를 의심하게 만드는 일들이 자꾸자꾸 생겨납니다. 예수님에 대한 마음을 빼앗고 유혹하는 것들. 이 세상이 그렇게 만들려고 하고 저 사단 마귀가 우리를 그렇게 만들려고 합니다. 내 안에 있는 욕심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려고 합니다. 하나님에게서 떨어지게 만들려고 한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할지라도, 그렇게 될지라도, 그런 유혹이 있을지라도, 그런 위기가 있을지라도, 그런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런 고난이 있을지라도 나는 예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그럴지라도 나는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은 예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 수많은 유혹을 뿌리치겠습니다. 그 위기 안에서 내가 견뎌내겠습니다. 다른 것에 욕심을 내는 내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겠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그 길을 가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자가 지불해야 되는 비용입니다. 그것이 어느 것이든 상관없어요. 예수님만 사랑하는 것, 예수님만 최우선으로 여기는 것, 예수님이 먼저인 것, 예수님을 내 중심에 모시고 사는 것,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신 것, 그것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 그것을 훼방하는 모든 것들, 그것들로부터 이 마음을 지키고 사랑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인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제자가 치루어야 할 비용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혼인잔치 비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나는 밭을 샀으니 못 가겠습니다. 나는 소 열 겨레를 샀으니 못 가겠습니다. 나는 장가 들었으니 못 가겠습니다. 이 사람들 잔치에 가기로 해놓고 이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잔치에 가지 않았어요. 더 사랑하는 게 생겨버리니까 거절했어요. 그걸 더 우선으로 여기니까 그 잔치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제자의 길을 가다가 멈춰버린 사람들이죠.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게, 더 사랑하는 게 생겨버린 사람들. 이 사람들은 건물을 짓다가 중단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래서는 안 된다고 하시는 거죠. 제자의 길을 끝까지 가야 한다. 오직 나만 사랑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어, 이 집사님은 이제 그 한 업체에서 직원으로 일을 하고 계셨는데, 이제 이렇게 수주를 하고 계약을 하고 그래서 또 다른 업체에 이렇게 어, 전달을 하고 정리해주는 이런 일을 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 일하시고 있는 직장에 아주 큰 계약이 하나 들어왔답니다. 아주 큰 대형 계약이 들어왔대요. 그래서 몇 년 만에 들어온 이 큰 계약이, 계약이었는데, 그래서 모두 이 직원들이 굉장히 기뻐했답니다. 그런데 그 계약의 조건이 있었대요. 이 계약서의 내용과 어, 금액을 좀 다르게 하자는 거였어요. 이 세금이 많이 나가니까 이면 계약서를 작성해 달라는 거죠. 이제 그 조건만 동의를 하면은 상대 측에서 같이 일을 하겠다고 했답니다. 근데 그것만 해주면은 상대 쪽도 이득이고 자기 회사도 이득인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 계약을 얻으려면 따르면 이 회사에서 세 명이 이 계약서에 서명을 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자신이었답니다. 그래서 이 집사님 그 계약서를 받아들고 너무너무 괴로워했대요. 너무너무 마음이 힘들었대요. 그 마음 속에서 예수님과 이 계약서가 계속해서 부딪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망설이니까 옆에 있던 그 두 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 어르고 달래고 협박하고 그렇게 설득을 하더래요. 이거 서명 한 번만 하자고. 그러면 우리 큰 이득 본다고, 큰 이익을 얻는다고, 돈 많이 벌 수 있게 되니까 그거 한번 하는 게 뭐 어렵겠냐고 계속해서 설득을 하더랍니다. 그래도 안 되니까 그러면 당신 회사 그만두시라고. 당신 때문에 이 일 놓칠 수 없으니까 당신께서 회사를 나가는 게 맞을 것 같다고 그렇게 권유를 하더랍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데 반드시 비용을 지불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사랑을 꼭 붙잡기 위해서, 놓치지 않기 위해서, 그 사랑을 최우선으로 놓기 위해서 우리는 각자 매번 비용을 지불해야 할 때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양심을 지키는 것도 그렇고, 내가 믿는다는 이유로 인간관계에서 손해를 봐야 하는 것도 그렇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오해받는 것도 그렇습니다. 다 제자로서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것들이죠. 교회에서 이 집사님의 소식을 알게 되셨다 그래요. 그래서 목사님과 또 몇 분, 몇 분의 장로님들이 이 소식을 듣고 이분이 이직할 수 있을 때까지 교회에서 생계를 책임져 주기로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집사님은 자신의 그 믿음을 지키고 이직을 하셨습니다. 자신의 그 비용을 감당하시고 새로운 길로 가신 것이죠.
어, 성도님들, 우리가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비용을 지불한다는 것은 그런 겁니다. 나에게 수많은 유혹이 온다 하더라도, 나에게 수많은 위기가 온다 하더라도, 나에게 어려움이 닥친다 하더라도 예수님보다 먼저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제자가 지불해야 되는 비용인 것이죠. 어, 성도님들, 이 말씀을 또 이렇게 읽으니까 굉장히 또 마음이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다음 비유에서 이 길을 어떻게 가야 하는지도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 다음 비유를 보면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전쟁 비유를 말씀을 하세요. 전쟁을 하려면 계산을 해야 됩니다. 아군의 숫자가 얼마인지, 적군의 숫자가 얼마인지, 싸울 만한 것인지, 어, 도저히 비교가 안 돼서 우리, 우리 아군이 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차라리 화친을 청해야 된다, 항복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거죠. 네가 이 전쟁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 네가 이 길을 갈 수 있겠느냐? 네 혼자서 이 비용을 지불할 수 있겠느냐? 계산을 해서 안 되면 항복해야 되는 겁니다. 누구한테 항복을 해야 될까요? 예수님한테 항복을 해야 되죠. 그래야 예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그래야 예수님께서 전쟁을 치러주시는 겁니다. 그래야 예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우리가 제자의 길을 가면서 겪게 되는 수많은 전쟁들, 치러야 하는 수많은 대가들, 그 일 계속 겪고 겪으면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예수님 앞에 항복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수님, 제가 못하니 예수님께서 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게 되고 의존하게 되고 주님을 붙잡게 되고 주님을 중심에 두게 되고 주님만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주님은 이 비용을 혼자서 감당해라고 하지 않으세요. 제자의 길을 혼자 걸어가라고 하지 않으세요. 나한테 나와라. 너의 모든 것을 나한테 맡겨라. 너의 모든 것을 내 앞에서 항복해라. 그러면 내가 함께 갈 것이다. 그러면 네가 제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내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하시는 겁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예수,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네. 예수님께서 그 선한 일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제자로 부르셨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께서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이루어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제자의 길은 어렵지만 어, 계산해 보니까 그 비용을 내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지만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 예수님께 항복하며 예수님만 전적으로 의지한다면 예수님은 우리가 그 비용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끝까지 해보는 게 아니라 나를 끝까지 붙잡아 주시는 그 주님을 신뢰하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내가 결심한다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루시기 때문에 완성이 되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 가족을 미워해라, 소유를 버려라, 뭐 십자가를 져라, 이 말은 어, 다 갖다 바쳐라, 뭐 가족과 연을 끊어라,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그 모든 것보다 예수님을 사랑해야 된다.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 제자가 되는 길, 분명 비용을 지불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가 지불해야 될 비용인 것이죠. 망대를 세우기 전에 비용을 계산하는 것처럼 제자의 길을 걸으려면 그런 비용을 지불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가 끝까지 가지 못할까 봐 그렇게 물어보시는 게 아니에요. 능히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네가 정말로 나를 사랑하고 있느냐는 질문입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이 길을 함께 끝까지 걸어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네가 이거 못 지키면 너는 낙오시켜버리겠어 라고 하지 않으시고, 네가 나한테 나온다면 내가 네가 그 길을 다 걸을 수 있도록 함께 할 것이다, 도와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제자의 길, 주님이 도우시는 길, 주님이 함께 하시는 길, 우리의 중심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사랑이, 우리의 모든 것이 예수님께 있다면 우리는 그 비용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시고 주님께 모든 걸 맡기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뭐, 무엇보다, 그 모든 것보다 주님만 사랑하시는 우리 전주 온누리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